우리 아롱이들은 내가 누워서 잔다 해도 다 좋아해. 아주 그냥 순둥이들이야. 같이 잘래? 이리 오세요. 이러고 같이 잘까요? 짤랑짤랑.
잠잘 때 숨소리가 또 맛있거든요. 으흐.
진짜요? 아유, 부끄러워. 아, 저쪽 가보자. 이 선 보이지? 이거 넘으면 안 돼요. 이거 넘으면 혼내. 맞다. 얘들아, 나 신기능이 있어요. 잘 봐. 냐! 발톱이 나와요. 원래 발톱이 짧잖아요. 아니, 화나면은 튀어나옴. 맞아요. 점호 때 써먹으려고 갖고 왔어. 짤랑짤랑.
큰일 났다. 이제 칼 없이도 푹찍푹찍을 할 수 있다.
그러네? 한번 해볼까? 응, 폭지! 정말 확실하네.